십이월 임시국회 본회의에 올라간 첫 법안은 가맹사업법 개정안이었습니다. 정기국회 마지막 날 나경원 의원의 필리버스터로 처리가 지연됐다가 임시국회로 넘어온 법안입니다. 법안 처리를 막기 위해 무제한 토론, 필리버스터를 진행했던 국민의힘 의원들 대부분이 찬성표를 던졌습니다. 국민의힘 의원들은 또다시 필리버스터에 들어갔습니다. 일 심과 이 심 판결문을 대법원 확정 판결 전이라도 일반에 공개하도록 하는 형사소송법 개정안 처리를 막겠다는 겁니다.
성을 강화해야 한다는 요구를 받고 있습니다.
국민의힘 곽규택 의원이 첫 주자로 단상에 올라왔는데 대뜸 우원식 국회의장을 비난하는 손팻말부터 꺼냈습니다. 영화 러브 액추얼리를 따라했다는 등 조롱에 가까운 발언을 하더니 이번에도 법안과 무관한 주장을 이어갔습니다. 우원식 의장이 공개 경고에 나서자
안건하고 전혀 관계없는 이야기여서 안건으로 들어가시지 않으면 또 국회법을 위반하는 것이기 때문에.
곽 의원은 그제서야 법안 관련 토론으로 돌아왔습니다.
그러면 우리 국회의장님께서 또 방해하실까 봐.
결국 어제 상정된 형사소송법과 은행법, 경찰 직무집행법 개정안 등 세 개 법안은 또 처리되지 못했습니다. 국민의힘은 내란전담 재판부 설치, 법 왜곡죄 등을 팔 대 악법으로 규정하며 민주당이 해당 법들을 철회할 때까지 필리버스터를 이어간다는 방침입니다. 그러나 민주당은 합의 처리를 약속한 민생법안까지 필리버스터에 나서는 건 협치를 무시하는 행태라며 국민의힘을 맹비난했습니다.